이게 진짜 손톱이라고? 도대체 얼마나 긴 거야? 와와와. 푸름아, 아이 손톱 좀 잘라. 너 손톱이 왜 이렇게 길어? 그러다가 기네스 기록에 도전하겠다, 야. 아유 정말. 어? 내가 손톱이 좀 길긴 하지만 이거 가지고 기네스북 도전은 못할걸. 맞아, 그 정도는 택도 없죠. 그래? 둥그라, 그럼 세상에서 가장 손톱이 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어떤 여자냐고? 여자요? 남자라고요. 응? 남자가 손톱을 길렀다고? 네, 봐보세요. 이게 진짜 손톱이라고요? 이 사람은 벨빈 부스라는 미국인인데 손톱 길이가 자그마치 9.85m라는 거야. 뭐? 아이, 그럼 거의 10m잖아. 아유, 저 손으로는 요리도 못하겠다. 아유, 정말. 코도 못 팔 것 같아요.
이도 못 쓰실 것 같아요.
응하고 엉덩이도 못 닦을 것 같아요. 아우, 징그러워. 잠깐만. 장난 아빠 손톱도 엄청 길던데 저만큼 자라는 거 아니야? 아유, 내가 가서 자르고 와야지. 장난 아빠! 장난 아빠! 근데 기네스 기록 이거 완전 재밌는 것 같아요.
기네스 기록이 뭐지? 와와와우.
아일랜드의 술 회사인 기네스가 세계 다양한 분야에 신기하고 재밌는 기록을 적어놓는 책이 있는데 바로 그게 기네스북이야. 그 기네스북에 실린 게 기네스 기록인 거고.
그렇구나. 아, 둥그러니, 그럼 오늘 이거 알아는 재밌는 기네스 기록인 건가요?
맞아. 듣고 싶니? 네! 그럼 웃둥이들 좋아요, 구독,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세요. 네, 지금 좋아요 누를게요. 좋아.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얘기해줄게. 니들 이거알아? 세계에서 가장 긴 모히칸 스타일 머리. 모히칸? 그게 뭐예요? 이렇게 가운데 머리를 위로 올리는 거.
저 정도로 긴 건데 그럼 한 30cm?
어? 그렇게 길다고? 그럼 난 한 25cm? <laughs> 아니, 봐볼래? 응? 저게 뭐야?
저게 진짜 머리라고? 도대체 몇 센티미터인 거야? 와와와.
저 사람은 일본에서 살고 있는 카즈히로라는 사람인데 저 길이가 무려 1m 14cm라는 거야. 1m가 넘는다고요? 대박.
니들 네잎클로버 본 적 있지?
당연하죠. 그거 발견하기도 힘들어서 행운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맞아. 보통 클로버는 세 잎인데 간혹가다 4장짜리 클로버가 보이기도 하잖아. 그런데 기네스북에 올라온 가장 많은 잎을 가진 클로버는 잎이 몇 장인지 아니?
4장도 흔치 않으니까 한 6장? 아이, 그래도 세계 기록인데 나는 8장! 네잎클로버보다 2배의 행운이 더 오는 거지. 와와와.
오, 왠지 그럴 것 같다. <laughs> 그러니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잎을 가진 클로버는 잎이 무려 63장이라고.
네? 63장이요? 말도 안 돼. 63잎이요. 63 클로버면 도대체 행운이 몇 배로 오는 거야? 와와와.
네잎 클로버보다 최소 15배 이상인 거지.
아, 나도 저거 갖고 로또 복권 사고 싶다. 와와와. 나도, 나도.
이건 일본의 한 남성이 재배한 클로버래. 이 기네스북이 깨지기 전까지는 56장이 최대였다는 거지.
56장이요? 기존 기록도 어마어마했네요.
니들 이거 알아? 입이 가장 큰 사람의 기네스 기록.
입이 가장 큰 사람? 나 본 적 있어. 주먹이 입에 들어간다고. 나도 되나? 안 되네.
원피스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것 같은 사람인데 한번 봐볼래?
말도 안 돼. 입이 어떻게 저렇게 크지? CG 아니야?
아니야. 아프리카 앙골라에 사는 사람인데 입을 크게 벌렸을 때 입의 지름이 무려 17cm였다는 거야.
일반 사람은 얼만데요?
일반 남자들은 크게 벌려봤자 8cm 정도인데 이 사람은 무려 2배나 더 큰 거지.
진짜 신기하다. 부러워. 저게 부럽다고? 응, 입이 크니까 입 안에 음식이 가득 들어갈 거 아니야. 입 안에 맛있는 음식이 가득 들어가서 한 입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그리고 한 입만 하면서 밥 한 공기가 통째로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완전 부러워.
니들 이거 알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녀를 가진 남자.
자녀? 애가 많아봤자 한 10명? 세계 기록이니까 2배 정도 되지 않을까? 한 20명?
<laughs> 우선 이 사진을 먼저 볼래?
이게 뭐지? 학교 사진인가? 동네 사람들이랑 찍은 사진 아니에요?
아니, 이건 인도에 사는 시오나 차나라는 사람의 가족 사진이야.
네? 가족이요?
이 사람의 자식은 무려 94명, 며느리는 14명, 손자는 33명이라고.
에? 그게 말이 돼요?
근데 부인이 무려 39명이야.
네?
가족을 다 합치면 181명이라는 거지.
우리나라 오면 훈장 줘야 되는 사람일 것 같아. 대박.
니들 이거 알아? 눈에서 우유가 나오는 사람.
네? 눈에서 우유가 나와요? 말도 안 돼. 맞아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돼요.
봐봐, 진짜라니까.
어, 진짜잖아. 어떻게 눈에서 우유가 나오지? 눈물이 아니라 우유라니 대박.
이스탄불 출신인 이 사람은 눈으로 우유 멀리 날리기 대회에 참가했는데 세계 신기록이 무려
얼마나 멀리 날렸는데요?
무려 2.7m나 날렸다는 거야. 왜 저런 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정말 너무 신기해요. 대박.
니들 이거 알아? 머리에 팬티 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날.
네? 머리에 팬티를 왜 써요?
정말이라니까. 봐봐.
어? 진짜 머리에 흰색 팬티를 다 썼네. 저걸 왜 쓴 거지? 어른부터 아이까지 머리에 다 팬티를 썼어요.
미국 세인트 루이스라는 시립박물관에서 세운 기록인데 무려 355명의 사람이 머리에 팬티를 썼다는 거지.
왜요?
<laughs> 박물관이 특별한 행사를 위해서 진행했다는 건데.
아, 저기에서 남친이라도 만나면 얼마나 쑥스러울까. 아. 그럼 자기 팬티를 다 뒤집어 쓴 거면 또 팬티인가? 와와와. 어? 다른 팬티 가져가면 되지. 혹시 너? 맞아, 나 사실 팬티 한 장만 있다고. 와와. 뭐? 역시 달라 달라.
오늘 재밌었니?
네, 완전 재밌어요. 둥글언니 기네스 기록 얘기 다음번에도 또 해주세요.
알았어. 좋아요, 구독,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